원래 이 역마살은 되게 무서운 살이에요. 뭔지 아세요?
한 곳에 정착 못하고 떠돌아다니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어떻게 아셨어요? 역마살은 떠돌아다니다 객사하는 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오늘은 살풀이 할게요. 살풀이. 아우, 살풀이가 <laughs> 인기가 많아요. 왜 이렇게 살풀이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역마살이라는 거는 이제 한문으로는 인신사해 글자를 지지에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역마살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요즘은 역마살을 되게 좋게 생각해. 왜? 해외가, 유학가, 뭐 물류, 유통, 뭐 수출, 수입, 주재원, 뭐 이민을 가려면 역마살 정도는 있어야 되고 다 해외를 가고 싶어하는 로망이 있으니까 역마살을 아주 좋게 풀이를 하지만 no no no. 원래 이 역마살은 되게 무서운 살이에요. 뭔지 아세요?
한 곳에 정착 못하고 떠돌아다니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어떻게 아셨어요? 역마살은 떠돌아다니다 객사하는 살이에요. 어마무시하게 무서운 살이에요. 세상이 좋아서 우주까지 가잖아. 그러니까 역마살이면 와 해외 가요? 아니에요. 객사하는 살. 우리가 살이 붙은 이유는 좋은 거 아니에요. 나쁜 거예요. 이거 객사가 웬 말이에요. 현 시대의 역마살은 해외를 가는 거 외에 그렇다고 역마를 가지고 있다고 다 유학 가지 않고요. 다 주재원 가지 않아요. 어떻게 역마가 있다고 다 해외를 가고 주재원을 나가고 그렇겠어요. 자, 그래서 역마를 가지고 있으나 역마를 잘못 쓰게 되면은 첫 번째, 교통사고로 인한 상해, 수술, 시술 등을 할 수 있어요. 왜? 원래 역마의 원조가 돌아다니다가 떠돌아다니다가 객사는 살이니까 이런 교통수단 때문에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무섭죠? 두 번째, 송사에 휘말릴 수 있는 살이에요. 송사는 나쁘게 얘기하면 감옥도 갈 수 있어요. 법정에도 쓸 수 있어요. 작게는 음주운전 걸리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교도소 철장 갈 수 있는 게 인신사해 역마살이에요. 또 역마살 있다고 좋아할 거 아니에요. 그 다음 역마살은요, 돈을 모을 수가 없습니다. 아이고 너 돈이 새. 얘기 들어보셨어요?
<laughs> 저
네, 이꼴 역마살이구나. 돈을 모을 수가 없어요. 역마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약간 씀씀이가 있어서 돈을 좀 많이 쓰거나 약간 폼생폼사들이 많아요. 또 돈을 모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돈 관리도 안 되고 뭐 투자를 잘못해서 낭패를 볼 수도 있고 사기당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좋은 거 아니죠? 근데 좋은 거는 사람들이 성격이 아주 긍정 마인드에다가 밝고 환하고 즐거워요. 그래서 많이 쓰나 봐, 돈을. <laughs> 그리고 호기심이랑 탐구심이 많아요. 우리가 이제 그건 좀 다른 문제인데 이제 편집적으로 좀 풀어야 되는 것도 있는데 뭐 사업을 할 수 있는 기질도 역마의 기질이 있어요. 재물 운은 솔직히 꽝인데 사람들 성격이 좋으니까. 왜냐면은 돌아다니려면은 우울하면 못 돌아다녀요. <laughs> 성격이 좋아야지 돌아다니지. 쉽게 예를 들어서 예체능을 하는 사람이야. 근데 퍼포먼스를 하는 친구들은 화개살이나 도화살이 있는 거고요. 기획, 무대 연출 아니면은 안무가들은 역마살 가지고 있죠. 왜냐면 그런 사람들은 아이디어가 좋고 호기심도 있고 탐구심도 있기 때문에 기획이랑 안무랑 무대 연출을 잘할 수 있죠. 오늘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어마무시한 역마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오늘도 제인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